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다시 마태복음 이십삼 장부터 오늘 성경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아, शास्त्री र फरिसीहरूलाई धिक्कार라는 제목이고요. 어, 이제 네팔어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사스트리, 음,
तब 네, तब येशूले भिडहरू र आफ्ना चेलाहरूलाई यसो भन्नुभयो।
네, 사스트리는 그, 아, 그 서기관이고요. 그리고 퍼리시는 뭐 바리새인들에게 깃깔하면 지난번에 얘기했죠. 욕하는 거예요. 화가 있다, 진노하 이렇게 욕할 때 이런 말 쓰나요? 깃깔. 네팔 사람들
ધિકાર, 네, 뭔가 치사, 치사하는 거죠.
치사한 거.
네, 그러니까 뭐 꼭 하지 말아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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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야 되는데 왜 했을까? 약간 이런 의미로 ધિकार라고 씁니다.
어, 아, 한국 성경으로는 화 있을진저 이런 뜻이고요. 어, 또 욕으로 욕, 이렇게 한국말로 욕이라고 하는데 욕, 욕은 염병할 이런 뭐 그런 뜻도 됐고 그런 뜻입니다.
네, 네, 욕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일 절, 그때 예수께서 어, 무리들과 자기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네. शास्त्रीहरू र फरिसीहरू मोशाको आसनमा बस्दछन्।
네. 서기관들과 아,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아선, 우리 지난번에 싱하선 배웠잖아요. 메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네.
음, 네, 그 자리에 대해서 배웠는데, 의자에 대해서 배웠는데, 네, 아선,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좋은 자리를 아선이라고 그랬다고 그랬죠.
네.
왕자 이런.
우리 세 가지가 배웠어요. 그때 꾸르치하고 메스하고 아선 세 가지가 좋은데 그 세 가지에서 제일 좋은 거는 아선이라고 합니다.
아, 아, 그래. 두 번째 좋은 것은
음, 메스예요.
메스. 그 다음에 세 번째 좋은 것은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삼 절.
यसकारण तिनीहरूले भनेका कुरा गर र मान, तर तिनीहरूले गरे जस्तो चाहिँ नगर, किनकि तिनीहरूले शिक्षा त दिन्छन् तर त्यस अनुसार गर्दैनन्।
네. 아, 이러므로 너, 너희, 그들이, 그들이 말한, 번네까꾸라, 말한, 말한, 말한 말을, 말한 것을 행하라, 걸어. 어, 그리고 만나, 순종해라.
그러나 아, 그들이 어, 행한 것처럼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들은 어, शिक्षा 아, 그들의 어떤 가르침 가르침을 주지만 가르치기는 하지만 그러나 아, 그대로 그대로 그에 따라서 그대로 예, 뭐 그대로가 낫겠네요. 그대로 행하지 않는다.
네.
사 절입니다.
तिनीहरूले गह्रौँ र बोक्न नसक्ने भारी बाँधेर मानिसहरूका काँधमा राखिदिन्छन्, तर तिनीहरू आफै चाहिँ ती उठाउनलाई एक औँलाले पनि छुँदैनन्।
아, 그들이 거롱, 그러니까 거룽고라고 우리는 이렇게 제일 많이 쓰죠. 거롱, 거롱.
네.
그러니까 무겁고 heavy하고 그리고 बोक्नु नसक्ने, बोक्नु 뭘 지다, 어, 이다, 아, 질 수 없는 भारी 짐이죠, 짐. 짐을 묶어서 묶어서 사람들의 어깨, काँधमा shoulder죠.
네.
어깨에 राखिदिन्छन् 올려둔다. 사람들이 질 수도 없는 것을 그들이 그들의 사람들에게 지운다 이거죠. 그러나 그들이 자기, 자기는 그들 그들이 자기 스스로는 그것을 उठाउनलाई 그것을 들려고 한 औँला पनि 한 손가락도 한 손 손가락이죠. औँला औँला 손가 발가락은 뭐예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발가락도 औँला라고 합니다.
네, 발가락도 औँला, 손, 손가락도 औँला라고 합니다. 네, 똑같이 우리는 발가락, 손가락이 있다.
어, 약간 차이가 있긴 한데요. 어, हातको औँला, खुट्टाको औँला 해요. हात는 손가락의 औँला라고요.
음,
हातको औँला 하면 손가락의 औँला, खुट्टाको औँला 하면 발가락.
음, 음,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그, 그, 가락이네. 그럼 औँला는 손가락, 발가락.
네.
어, 어.
네.
또 छुँदैन 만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그냥 손끝만큼도 움직이지 않는다. 그런 뜻, 뜻, 뜻입니다.
네.
오 절.
तर तिनीहरू आफ्ना सारा काम मानिसहरूलाई देखाउनलाई गर्छन्, किनभने तिनीहरू आफ्ना निधार र नाडीमा व्यवस्थापत्री ठुला बनाउँछन् र आफ्ना वस्त्रका झुम्काहरू लम्ब्याउँछन्।
음, 네. 그러나 그들이 자기의 모든 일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देखाउनलाई 보여주려고 어? 보여주려고 행한다.
그죠? 어, 서기관들이라든지 바리새인들은 무슨 일을 하는데 자기의 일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तिनीहरू 그들은 자신의 निधार 어, 이마와 어, ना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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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뭐예요?
나디, 나디.
나디 나디는 뭐예요?
여기 손목이에요. 여기 딱 여기 손목이라고 하죠.
아, 네. 네, 딱 손목인데 손목이고 맥박이라는 뜻도 있어요.
네.
손목을 잡으면 맥박이 뛰잖아요. 어, 그리고 혈관도 보입니다.
네.
그래서 혈관, 맥박 이런 음, 손목 이런 뜻이고요.
네.
손목에 व्यवस्था पत्री. व्यवस्था는 율법의 पत्री, 그러니까 이게 पत्ती 하면 पत्ती 하면 뭐 조각 이런 것 뜻 있나요? 그 पत्र 하면 뭐, 뭐 편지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경문이라고 한국어는 써 있는데요. 아마 그 율법이 써 있는 종이 같아요. 편지 종이를 종이를 ठुलो बनाउँछन्.
네.
아, 아, 나 지금 율, 율, 율법 나 이렇게 읽고 있어. 나 이거 한다고 이렇게 크게 만든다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자신의 옷에 झुम्का, झुम्का는요 술이라고 하죠.
네.
술 이렇게 뭐 이렇게 예, 그 이렇게 막 나와 있는 거죠. 어, fringe, fringe, 어, ear pendant 이런 것들을 झुम्का라고 합니다.
음.
어, झुम्काहरू लम्ब्याउँछन्. लम्ब्याउ는 럼, 럼, लम्ब्याउ. 어, 이것은 이렇게 길게 예, 만든다는 뜻이에요. लम्बाइ라고 하잖아요. लम्बाइ. 길이는 लम्बाइ인데 길이를 이렇게 에, लम्बाइ를 동사로 만들어 만들어서 럼, लम्ब्याउँछन् 뭐 이렇게 어, सम्याउँछन् 하면 뭐 이렇게 평 सम्म는 평 이렇게 평평한인데 सम्याउ는 평평하게 하다 어, 이런 어, 그 형용사를 동사로 만들었습니다.
네, 평평한.
예, 육 절.
भोजहरूमा तिनीहरू सम्मानका स्थान र सभाघरहरूमा प्रमुख आसनहरू मन पराउँछन्।
어, 잔치들에서, 그러니까 잔치들에서, 그러니까 어떤 큰 모임이 이렇게 이라든지 이런 भोज 잔치들에서 그들은 सम्मान 존경이죠. सम्मान의 स्थान 자리, 뭐 곳이죠. Place. 그러니까 존경받는 자리 이렇게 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존경받는 자리와 सभाघरहरूमा 회당들에서 प्रमुख, प्रमुख은 주요한, 치프죠. 아주 중요한 자리에 स्थान 자리들의 자리들을 मन पराउँछ 천, 그, 그 먼 중요한 자리를 좋아한다. 칠 절.
네.
बजारहरूमा अभिवादन खोज्छन् र मानिसहरूले गुरु भनेको रुचाउँछन्।
어, 시장들에서는 अभिवादन, 아, 안부죠. Greeting입니다. Greeting.
네.
안부를 खोज्छन्. 그러니까 인사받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인사받는 것을 좋아, 인사받는, 인사를 이렇게 खोज्नु 찾고요.
네.
인사받는 것을 좋아하고, 인사를 받고, 사람들이 गुरु भन्नेका रुचाउँछन्. 사람들이 선생이라고 말하는 것을, 선생이라, 이라는 것을, 어, 선생이라고 말하는 것을 रुचाउँछन्, रुचाउनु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팔 절.
तर तिमीहरूलाई कसैले गुरुज्यू नभनोस्, किनकि तिमीहरूका शिक्षक एउटै हुनुहुन्छ र तिमीहरू चाहिँ सबै दाजुभाइ हौ।
어, 그러나 너희들에게 아, 누군가가 गुरु주 선생님이라고 말하지 않게 하라. 뭐, 어? 말하지 않기를 뭐, 어, 말하게 하지 말라. 그런 뜻이겠죠.
음.
아, 왜냐하면 너희들의 선생님은, 선생님은 शिक्षक, 어? 식척, 식척, 식척.
शिक्षक। शिक्षक।
어. 어, 선생님은, 교사는 एउटै 한 분이시다. 그리고 너희들은, 너희들은 모두 दाजुभाइ हो, 형제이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존경받는 자리, 선생님이라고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 말라는 거죠. 구 절.
तिमीहरू पृथ्वीमा कसैलाई आफ्नो पिता नभन, किनकि स्वर्गमा तिमीहरूका एउटै पिता हुनुहुन्छ।
너희들은 पृथ्वी, 어, पृथ्वी नारायण 샤가 생각이 나는데, पृथ्वी र स्वर्ग र पृथ्वी, 하늘과 땅이죠. 하늘과 땅.
네.
어, earth라고 하면 될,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될 것, 되겠어요. On earth라고 영어는 표현을 했네요. 땅에서 누구, 누구에게, 누군가를 자신의 पिता नभन, 자기의 아버지라고, 어떤 사람을 자기 아버지라고 바-, 부르지도 말고, 부르지 말라, 말하지 말라.
네.
아, 아, 왜냐하면 स्वर्ग, 하늘에서, 하늘에, 어, 너희들의 한 분 아버지가 계신다. 한 분 아버지가 계신다.
음.
십 절.
तिमीहरूलाई कसैले मालिक नभनोस्, किनकि तिमीहरूका एकमात्र मालिक ख्रिस्ट नै हुनुहुन्छ।
너희들에게 누가, 누군가가 मालिक, 주인이죠. 주인, 주인님이죠. 주, मालिक 주 हुँदैन? <laughs> मालिक किनभने हामी मालिक भन्नाले 주인 हो, 주인님 गर्दाखेरि मालिक 주 भन्नु पर्दैन?
अ, पर्न त पर्छ, तर संसारको मालिक को हो?
어,
세상의 주인은 누구신가요?
어,
우리 세상에 있, 있는 거니까 그냥 하지 말라.
네.
우리, 우리 주인은 불허하신 주인이에요.
음, 그래서 아, 아, 우리 해설까지 우리 사무엘 해줬는데 너희들이 누군가에게 말릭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laughs> 그래서 그냥 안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주인이라고 말하지 말라. 왜냐하면 하늘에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음.
왜냐하면 너희들의 एकमात्र 유일하신, 유일하신, 그죠?
네.
주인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다. 오직 한 번 주인은 그리스도이시다.
네.
십일 절.
तिमीहरूमध्ये जो सबैभन्दा उच्च छ त्यो नै तिमीहरूको सेवक हुनेछ।
어, 너희들 중에 어, 뭐 가장 우쩌 높은 사람, 높은 자는, 가장 높은 자는 그는 너희들의 सेवक हुनेछ, 종이 되어야 되고, 그죠? 높아지려는 자, 한국은 그런 뜻인데 높은 자라고 그랬네요. 가장 위대한 자는, 가장 높은 자는 음, 너희들이 सेवक हुनेछ, 아, 너희들의 종이 될 것이다. 십이 절.
जसले आफूलाई उच्च पार्छ त्यो होच्याइनेछ र जसले आफूलाई होच्याउँछ त्यो उच्च पारिनेछ।
아, 아, जसले, 그러니까 어떤 사람, who죠? Those, those.
네.
자신을 높이려는 사람은, 높이려는 자, 그는, 높이려는 자, 그는 होच्याउनु, होचा, होचाइनेछ, 낮아져야 될 것이고, 낮아질 것이고, 그리고 어, 자신을 호짜, 호짜웅, 호짜웅쳐 어, 낮추는 그는, 그 사람은 उच्च पारिनेछ, 어, 높아질 것이다.
맞아요. 네.
높게 해줄 것이다. पारिनु, पार्नु, पारिनु, 그죠?
네.
पारिनु. 높아지게 될, 어, 높아지게 될 것이다.
पारिनेछ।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아, 보면 우리는 자꾸 높아지려고 더 많이 에, 이렇게 존경받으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 음, 오히려 낮아지고
네. 아주 거꾸로 하고 있죠, 우리가 가끔씩 알면서도.
어, 아, 네, 갑자기 회개가 되네요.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뭔가를 막 특별히 못하는 사람은 겸손한데 이렇게 조금 잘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잘난 척을 해가지고 이게 예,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더 어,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다짐을 해봅니다.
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주말인데 좀 쉬어야 되는데 예, 오늘은 조금 피곤했어요. 어디 좀 갔다 오느라고.
아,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사무엘도 오늘 교회 먼데 교회가 진짜 먼데 왔다 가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laughs> 아니요, 뭐, 계획 모르면서 인생에 계획하는 게 영광이죠. 먼 거나 가까운 거나 상관없이.
아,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내일 또 만나요.
네. 네. 녹음 다 끝나셨죠?
어?